안녕하세요. 우산다육의 설까치입니다. 자, 오늘은 5월 24일이죠. 오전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고 계신 아이는 골드 다이아몬드 금이죠. 그리고 이 아이는 행복하시라고 행복. 자, 그리고 자, 이쪽은 자, 실버스타 복륜 아이인데요. 지금 자구가 뿡뿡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계속 나오고 있네요. 제가 이 아이를 커팅을 하려 했는데 미리서 자구가 나와주네요. 자, 자구 빼고 커팅을 한번 해야겠죠. 자, 이 아이도 여러 개가 있었는데 많이 시집 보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 아이는 축복, 축복하시라고, 축복 받으시라고, 자, 축복이. 자, 그리고 이 아이는 행복이 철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바닐라비스 금 같아요. 내 생각에는 바닐라비스 금. 그리고 이 아이는 비비안 금이죠. 자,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큰 아이하고 지금 커팅을 해놨는데 이 아이는 수리 에보니 금이고요. 자, 이 아이는 아직 커팅을 못했어요. 파라다이스 금입니다. 파라다이스 금이 이렇게 멀리서 보면 멋있습니다. 자, 가까이서 보면 뭐 똑같은 금이지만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보시면 약간 멋있어요. 그리고 자, 이 아이가 뭐죠? <laughs> 아카이선 글래머 금입니다. 오정준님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로제 철학 금이 있고요. 자, 로제 생얼 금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번식한 아이 에보니 금이 있고요. 자, 여기도 에보니 금이 있습니다. 자, 또 이 아이는 또 다른 전 영상에 한번 올려드렸는데 또 다른 개체 에보니 피리 틀리죠. 약간 이런 아이고. 그리고 자, 이 아이도 커팅을 못했습니다. 마릴린 근 무지 아이 아주 착하게 이 금 하나 보고요. 제가 사이즈가 한 요 정도? 요 정도 했을 때 자, 구매를 해서 지금 커팅할 시기를 놓쳤지만 한번 커팅을 한번 해봐야겠죠. 이렇게 착하게 구매를 하시면 괜찮아요. 무지 같은 아이들 구매하셔가지고 금을 만들어 나가는 그 과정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많이 해왔기 때문에. 자, 이 아이는 레오파드 실버금인데요. 아, 보기가 안타깝습니다. 자구를 많이 뺐습니다. 그리고 큐빅금도 커팅해서 뭐 여기 저기 지금 다 이렇게 박아놨어요. 큐빅금. 이 아이는 대빵 큰 스타보스금 이고요. 자, 이 아이는 올리비아 금 군생이죠. 지금 군생입니다. 아, 이 아이는 제가 누벨라 금으로 지금 번식을 하고 있는데요. 복륜 딱 하나 만들고 지금까지 계속 입장 수형이 별로 이상해. 별로 안 좋아요. 약간 수형이 별로더라고요. 자, 아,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들 분 중에 한 분께서 저희 까치마리아 금 하고요, 무지 아이를 사셔가지고 산지 꽤 되신 것 같아요. 예, 연락이 왔는데요. 금이 계속 이렇게 들어오고 있답니다. 자, 그렇게 전화를 주셔서 너무 제일같이 고마웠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자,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 중에 저희 까치마리아 금 그리고 무지 이렇게 사셔가지고 금이 점점 더 발현되거나 이렇게 눈에 보이도록 이렇게 점점 더 진해지거나 그런 아이들이 있을 거예요. 아, 제가 그런 아이들을 키워봐서 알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하다 보면 금이 보입니다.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자, 이 아이도 지금 제가 번식 중입니다. 이 아이가 지금 밑둥이거든요. 자, 이런 식 에보니금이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는, 지금 이 아이에 눌러서 지금 <laughs> 이렇게 짓눌러서 일하고 있고요. 양 사이드로 지금 엘콘하고 이렇게 한번 정비를 해야겠죠. 이렇게 밭정리를 해야겠습니다. 예, 짓눌려 있습니다. 이런 아이도 키우기 진짜 이뻐요. 키워놓으면. 아, 그리고 지금 이 아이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너무 이쁘죠. 진짜 이쁩니다. 동글동글하니 지금 사이즈는 한 7cm, 8cm 될 것 같은데 이 아이가 뭔지를 모르겠네. 이 입장에 이렇게 각이 약간씩 드는 거 보니까 약간 샴페인가 비스무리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약간 진짜 이쁩니다.
자, 오늘 또 까치 마리아 무지아이를 또 홍보할 겸 해서 또 한번 올려봅니다. 자, 21번부터 30번까지 10아이를 자, 올려보겠습니다. 자, 저희 까치 마리아 무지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홍보 차원에서 한 번 더 올려보겠습니다. 자, 21번, 자, 사이즈 9cm 정도 되고요. 자, 2만원입니다. 자, 이 아이 엄청 맑은 타입의 아이죠. 21번. 자, 그리고 22번 아이, 이 아이도 9cm 정도 됩니다. 자, 이 아이도 까치 마리아 금무지아입니다. 자, 2만원입니다. 그리고 23번 아이도 8에서 9cm 정도 되겠습니다. 자, 이 아이도 입성이 강하고요. 자, 이 아이 좀 키우셔가지고 한번 커팅 한번 해보십시오. 자, 키우시다가 금을 볼 수도 있어요. 제가 자, 지금까지 제가 이런 작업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조금만 키우셔가지고 커팅 하시면 금줄을 볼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자, 24번 아이. 자, 이 아이도 사이즈가 9cm 정도 됩니다. 자, 이 아이도 까치 마리아 금무지 아이고요. 자, 창으로도 키우실 수 있어요. 손색이 없습니다. 아주 입성이 강하고요. 튼튼하게 키웠습니다. 자, 25번 아이도 자, 사이즈 8에서 9cm 정도 되고요. 자, 2만원입니다. 자, 가격은 다 동일해요. 2만원씩이에요. 2만원씩이고요. 자, 26번. 자, 이 아이도 자, 2만원입니다. 사이즈 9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잎 라인에 물이 빨갛게 물이 들어요. 그리고 자, 이쪽 밑에 쪽은 약간 잎장이 오렌지 빛으로 이렇게 듭니다. 그리고 27번 아이도 자, 사이즈가 8에서 9cm 정도 되고요. 자, 좀 키우셔가지고 이쪽 라인에서 커팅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까치 무지를 사셔가지고 금을 보셨다는 분들이 이제 연락이 왔어요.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자, 이런 기분을 한번 느껴보시라고 제가 또 한번 올려봅니다. 자, 27번, 자, 2만원입니다. 28번 아이도 자, 9cm 정도 되고요. 이 아이는 안에 밥수가 좀 많네요. 자, 이 아이 좀 더 키우셔가지고 커팅 하시면 될 것 같아요. 29번 아이 까치 마리아 금. 자, 2만원이요. 자, 그리고 29번 아이도 자, 8에서 9cm 정도 되고요. 자, 이 아이도 아주 맑은 창입니다. 자, 이쁘죠? 자, 이런 아이. 자, 2만원요. 그리고 30번 아이도 자, 아주 이쁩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가 8에서 9cm 정도 됩니다. 조금 키우셔가지고 자, 이 입장이 내려오시면 커팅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저희 까치 마리아는 잎라인이 빨갛게 물이 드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래 키우시면 이렇게 맑은 톤의 아이가 됩니다. 잎라인도 빨갛고요. 잎성도 강합니다. 그리고 자구도 잘 나와요. 잘 나오고요. 잎꽂이도 잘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금무지, 금의 유전자가 있기 때문에 조금 키우시다가 금줄을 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조금 더 키우셔가지고 커팅을 하셔가지고 제대로 금을 한번 받아 보십시오. 자, 이런 착한 가격에 금을 볼 수 있습니다. 자, 21번부터요. 자, 30번까지 천천히 보십시오. 천천히 보시고 너무 이쁘죠. 25번, 자, 26번, 그리고 27번, 28번, 29번, 그리고 30번. 자, 이렇게 8에서 9cm 정도 되는 아이들을 제가 선별을 해서요, 조금의 금을 볼 수 있는, 제대로 나올 수 있는 아이들을 한번 선별을 해 봤습니다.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자, 베란다나 옥상이나 이런 데서 키울 수 있습니다. 한번 키우셔가지고 커팅 한번 해 보십시오. 자, 설까치는 제가 장담합니다. 이게 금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후회가 없을 겁니다. 자, 이런 아이. 자, 이렇게 저희 까치 마리아 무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직까지 많습니다. 홍보도 많이 해야 되는데 제가 뭐 다른 것도 또 까치만 올리면 조금 지겨우니까 다른 아이들도 이렇게 선별해서 올려야 되고, 또 그래야 되니까 또 구독자님들이 뭐 질려 안 하시죠. 그래서 이것저것 뭐 이렇게 올리다 보니까 좀 많이 <laughs> 좀 그러네요. 하여튼 일단 자, 이렇게 10아이 한번 올려봤습니다. 자, 자, 31번 아이입니다. 자, 블루진 마리아 금입니다. 자, 사이즈가 한 8cm 정도 되고요. 지금 잎장이 완전 한엽입니다. 한엽이고요. 자, 블루진만의 특유의 색감이 나오죠. 자, 아주 큽니다. 자, 사이즈가 8cm고요. 블루진 마리아 금. 자, 3만원입니다. 자, 31번. 자, 그리고 블루진 마리아 금에 또 새끼가 있어요. 자, 자구. 자, 이 아이는 5cm 정도 되고요. 자, 이 아이는 15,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를 키워서 이렇게 키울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31번. 자, 이 아이는 3만원이고요. 자, 블루진 마리아. 자, 이 아이 5cm. 자, 이 아이는 15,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32번 아이는 자, 핫했죠. 이게 많이 유행이 많이 탔던 아이입니다. 연두장미금. 자, 잎장이 엄청 한엽이에요. 이 아이도. 자, 약간 돌기가 보이기도 하고요. 자, 잎성이 강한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32번. 8cm 정도 됩니다. 조금만 더 키우시면 대품으로 빨리 큰 아이예요. 자, 15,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착한 가격일 때 구매하셔가지고 한번 번식도 한번 해보시고요. 커팅도 해보시고, 자, 대품으로 키워보십시오. 자, 33번 아이는요, 사이즈가 중품 정도 됩니다. 11cm 정도 되고요. 자, 이 아이가 이름이 자, 축복이금입니다. 자, 이렇게 대품은 처음 봐요. 제가 축복이금. 잘 크질 않아요. 축복이, 행복이 이런 아이들이 잘 크지 않는 개체들입니다. 근데 이렇게 크네요. 자, 이런 아이 한번 키워보십시오. 바로 커팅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은. 자, 그래가지고 자, 이쁜 뽀글이 한번 보십시오. 33번. 자, 축복 마리아 금입니다. 자, 65,000원이에요. 11cm. 11cm 65,000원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아이는 34번 아이 레드팁금입니다. 레드팁금. 지금 금이 엄청 이쁘게 발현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 수형도 동글동글하게 귀엽게 나와 있죠. 자, 이런 아이 지금 층도 지금 엄청 높습니다. 아주 이쁘게 잘 키웠어요. 사이즈가 7cm입니다. 7cm. 34번 레드팁금. 자, 7cm 되고요. 가격은 4만원입니다. 4만원이요. 보십시오. 잘 보세요.
약간 에보니과에서 약간 개체가 변이돼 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금이 나왔습니다. 이쁩니다. 자, 이런 아이 지금 착한 아이, 착한 가격일 때 구매하셔가지고 한번 키워보십시오. 34번 레드팁금. 자, 7cm 4만원입니다. 그리고 35번 아이는 레드팁금인데요. 좀 더 큰 아이예요. 사이즈가 더 큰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는 사이즈가 9cm 조금 넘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아이 이렇게 금이 발현되기가 조금 힘듭니다. 레드팁만에 금 드는 아이가 약간 드문드문 드는데 약간 복륜으로 가는 것 같아요. 이런 아이는. 자, 이 아이 35번 레드팁금 9cm 이상 되고요. 자, 5만원입니다. 아, 지금 레드팁금이 있잖아요. 지금 시장 이제 유통되는 가격이 조금 높게 측정돼서 이렇게 유통이 되고 있는데 지금 조금 착한 가격으로 한번 영상에 올려봤습니다. 자, 34번, 자, 35번 레드팁금. 자, 이런 아이 이쁜 아이 구매하셔가지고 한번 커팅도 층도 높아서 커팅도 가능합니다. 자, 이쁜 뽀글이 한번 받아보시고, 자, 번식 한번 해보십시오. 진짜 이쁩니다. 이 아이 진짜 이쁘네. 제가 이쪽 면에 보십시오. 이쪽에 금이 있으면 요 라인에 또 상대방에 또 금이 있잖아요. 이러면은 복륜으로 들기가 쉽다고 제가 설명을 했는데 이쪽은 이 아이는 안 나가게 되면 제가 한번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쁩니다. 자, 이 아이도 이쁘고요. 34번. 자, 오늘도 이렇게 여러 아이들을 영상에 올려봤습니다. 자, 마음에 드신 아이들이 있으시면 자, 문자로 꼭 주십시오. 주시고요. 제가 착하게 한번 올려봤습니다. 올려봤고요. 자, 오늘 하루 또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날씨가 더우니까요. 자, 수분 섭취 꼭 하십시오. 그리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자, 건강이 우선이니까 자, 건강 챙기시고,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자, 지금까지 설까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